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8절에서 37절의 말씀을 통해 진리이신 예수님을 잠잠히 묵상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진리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주님께 더욱 집중하는 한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오늘 하루 헛된 것에서부터 그리고 나를 묶고 있는 것에서부터 모든 매어 있는 것이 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진리이신 예수님을 삶의 절대 표준으로 삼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며 그 모든 가르침에 전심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여 주의 은혜를 이 나라에 물 붓듯이 부어주시어 이 민족이 진리 안에서 정직하게 하사 젊은이들이 능력대로 인정받음으로 꿈을 펼칠 수 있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